업종공략 업앤다운, 오늘은 KTB투자증권 영업부 이성웅 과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러면 오늘 먼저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이성웅 과장이 찍은 상승 예상 섹터는 음식료 업종입니다. 기대할 만한 2분기 실적 코멘트 해주셨습니다. 자, 음식료 업체들의 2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네네.
농심 같은 경우는 아직 국내 실적은 발표하지 않았지만 지난 상반기 미국 법인 매출이 전년 대비 35% 성장한 사상 최대 실적으로 나타났다고 발표를 한 바 있는데, 이런 것만 봐도 정말 이 음식료 업종의 그 2분기 실적 기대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저 오늘 봤을 때는 그 상승 업종과 하락 업종 말씀을 드릴 텐데 철저하게 좀 2분기 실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
역시 그 음식료 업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미 뭐 실적을 뭐 발표한 뭐 오리온 그리고 뭐 KTNG를 제외하고도 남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뭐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까지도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선 이 2분기 실적 시즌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이 이 음식료 업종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봤을 때도 이 어떤 음식료 업종에 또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이 CJ제일제당 같은 경우에도 그 전에는 2분기 영업이익의 선이 2,500억 정도가 좀 예상이 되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최근 추정치는 뭐 2,860억 이상까지도 지금 추정치가 나와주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역시 뭐 CJ제일제당도 이 간편식에 대한 수요에 대한 부분이 이 코로나에 의해서 이제 크게 늘어나면서 그대로 이제 2분기 실적에 반영이 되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우선 가공식 매출 같은 경우에도 작년 대비해서 뭐 11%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 이 부분은 이제 뭐 코로나19가 지금 다시 재확산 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도 하반기 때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이 CJ제일제당 외에 다른 이제 가공식 식품에 대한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2분기 실적이 작년 대비 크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봤을 때는 뭐 KTNG를 제외하면은 나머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 대비해서 두 자릿수 이상의 영업이익은 올릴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뚜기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이 지금 450억 가까이 지금 증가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라 볼 수 있겠고요. 우선 지금 이런 식품업계 이 식품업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코로나에 의한 뭐 수혜라기보다는 반사의 이익이겠죠. 이 코로나에 의한 이 가정식 HMR에 대한 수요 부분은 계속 늘어나는 부분이고, 가장 또 눈에 띄는 부분은 이 실적에 대한 부분의 그 증가 속도가 국내가 아니라 해외 쪽에서의 그 증가율이 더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한마디로 뭐 코로나는 전 세계적인 문제인 상태에서 뭐 중국도 그렇지만은 이제 특히 미국과 유럽 쪽에서의 이런 가공식, 우리나라의 가공식 식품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어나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지금 현재 이제 관련주 중에서도 뭐 top pick 꼽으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제 그 어떤 라면 쪽에서의 시장 점유율을 계속 늘리고 있는 이 삼양식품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삼양식품 외에도 지금 여름철 특히 뭐 수혜로 되고 있는 하이트진로, 뭐 최근에는 좀 잡음이 좀 이번 주에 좀 있었긴 했지만 우선 하이트진로와 삼양식품에 대한 그 관심을 계속 지금 가져야 되지 않을까 판단되고요. 이 가정 간편식에 대한 부분은 뭐 기존의 어떤 수요자도 증가하는 부분이지만 특히 신규 수요자가 연령층이 확대되면서 꾸준히 늘어나는 점도 저는 이 음식료 업종에 대한 관심을 계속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좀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코로나 반사 이익으로 이 가정식 수요가 급증하면서 글로벌 판매가 많이 늘어났고 또 생산도 많이 효율화한 그런 부분들이 아주 긍정적으로 작용해서 음식료 업종의 2분기 실적이 거의 뭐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라는 점을 좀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피해야 할 섹터를 한번 만나볼까요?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이성웅 과장이 찍은 하락 예상 업종은 건설기계 업종이군요. 주가 overshooting 상황이라고 코멘트했습니다. 자, 뭐 현재 실적 전망이나 혹은 시장 상황에 비해서 주가가 좀 높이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쵸. 뭐 두산인프라코어 이번 주에 좀 어떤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두산인프라코어인데, 물론 이제 뭐 두산인프라코어뿐만 아니라 이제 건설기계 업체들이 최근에 몇 주 동안에 그 주가 수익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네.
뭐 여러 가지 뭐 중국 쪽에서의 그 인프라 투자 여러 가지 수혜가 좀 얘기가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이 종목들이 2분기 실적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안 좋아요. 그런 상태에서 어떤 투자 심리가 살아나면서 주가 크게 오른 걸 본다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의 주가의 고평가 상태가 좀 유지되고 있지 않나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뭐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도 2분기 때 실적 본다고 하더라도 한 작년 대비 47%, 그리고 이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도 62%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우선 중국 쪽에서 뭐 건설 경기가 호조가 되고 또 중국이 가장 크게 경기 부양할 때 첫 번째로 하는 게 인프라 투자잖아요. 뭐 이런 점에서 이제 중국의 그 두산인프라코어의 굴삭기 수요나 여러 가지 봤을 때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지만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기대감으로 또 주가 많이 빠졌고 2분기가 바닥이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지금 주가에 대한 상승 속도가 붙는다라고 판단되고 있지만 참 이 코로나에 대한 부분을 예측을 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 또 이런 중국 쪽에서의 어떤 정치적인 이 경기 부양에 대한 부분은 언제든지 또 상황이 또 바뀔 수 있는 부분이니까 너무 이 주가에 대한 크게 지금 급등하는 부분은 약간 차익 실현에 대한 우려가 좀 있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 우선 상반기 때는 근데 보더라도 이 굴삭기 판매량이 15만 5,447대로 작년이 12만 대 중반 수준이었는데 올라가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현재에 대한 현재 어떤 중국 쪽에서의 이 건설기기에 대한 단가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도 이 하반기는 그나마 좀 제가 하반기도 약간은 좀 상반기보다는 좀 불안한 요소가 좀 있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 우선 두산인프라코어도 그렇지만 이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도 이 신흥시장 쪽으로의 어떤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신흥시장 쪽에서도 좀 정상화가 좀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대건설기계의 2분기 실적 타격이 하반기에도 갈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지금 뭐 3분기는 좀 더 나아진다라고 얘기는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이제 미국이나 특히 이제 미국, 유럽 같은 경우는 셧다운에 대한 부분이 해제가 된 건 아니거든요. 특히 이제 그 두산인프라코어의 아시죠 바켓, 자회사 바켓 같은 경우가 이제 미국과 유럽 쪽을 판매 대상으로 하는 상태에서 이 바켓의 실적에 대한 부진 같은 경우가 그대로 두산인프라코어의 재무제표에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2분기 실적이 오히려 지금 발표된 이후에 어떤 매수 부분이나 어떤 매매 관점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는 게 낫지 않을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최근에 급등했던 부분은 로 인해서 추격 매수나 이런 부분을 자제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오늘 철저히 이제 2분기 실적을 중심으로 상승 기대 업종과 하락 예상 업종을 좀 정리를 해주셨는데 피해야 할 섹터로는 건설기계 업종을 택해 주셨습니다. 2분기 실적이 상당히 좀 불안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공략 종목은 뭔지 궁금한데요. 뭡니까?
예, 최근에 좀 신고가를 계속 기록하고 있는 동국 S&C, 그리고 역시 동국 S&C를 포함한 이 풍력 업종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판단되고요. 특히 이제 뭐 이 풍력 업종 안에서도 역시 동국 S&C가 또 판매망이나 어떤 시가총액 본다고 하더라도 가장 큰 어떤 top pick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동국 S&C 같은 그 동국 S&C가 어떤 풍력 윈드타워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로 분류되지만 실질적으로 봐서는 신재생 에너지의 매출 비중 45%고 철강 쪽도 40% 이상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동국 S&C는 이 어떤 그 신재생 에너지와 그리고 철강 여러 가지 업종을 다양하게 사업 부분을 갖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물론 이제 그 풍력타워 같은 경우에도 이 미국을 중심으로 어떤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미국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풍력에 대한 부분이 상반기 때 거의 닫혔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뭐 하반기 때에 어떤 이 하반기 때에 미국 정부 같은 경우에도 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뭐 태양광도 그렇고 풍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그전처럼 회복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 정부 정책에 대한 부분을 좀 지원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동국 S&C가 어떤 수주가 이연, 그러니까 취소는 아니고 이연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상화된다고 한다면은 이 미국 쪽으로의 그런 실적 부분은 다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윈드타워 같은 경우는 미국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는 이 동남아시아 이 신흥 쪽 같은 경우에도 풍력에 대한 지원을 좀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동국S&C 물론 이제 코로나에 대한 영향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지만 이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주가가 신고가를 가는 부분은 이런 불안감, 이런 기대감이 선반영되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좀 높아지니까 이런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어제 종가 7,340원이었는데 1차적 목표가 8,500원, 손절가는 7,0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2분기 실적 기대감이 큰 음식료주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건설기계주는 최근 주가가 오버슈팅된 것으로 평가가 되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좀 신중해야 할 것 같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공략 종목으로 동국 S&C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저희가 전해드리는 투자 정보는 잘 활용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성웅 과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